안과 전문병원 김안과병원이 녹내장의 진단, 치료와 최신 치료법을 주제로 8월 22일 망막병원 7층 명곡홀에서 제19회 김안과병원 심포지엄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심포지엄은 녹내장 진단하기, 녹내장 치료하기, 새로 나온 녹내장 치료, 녹내장 증례토의 등 4개 세션으로 나누어 진행됐으며 임상을 통해 녹내장 환자들을 치료하기 위한 해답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3부에서는 김안과병원 유영철 교수의 최소 침습 녹내장 수술법인 아이스텐트 삽입술, 분당차병원 노승수 교수의 젠스텐트 삽입술, 김안과병원 정종진 교수의 최신 녹내장 약물 등 최신 치료법이 담당 교수들의 발제로 소개돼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번 심포지엄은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정책에 부응하기 위해 비대면 온라인 라이브 강의로 진행됐음에도 불구하고 모두 369명의 안과 전문의 전공의들이 등록했으며 최대 접속 인원은 314명이었습니다. 김안과병원 장재우 원장은 인사말을 통해 이번 심포지엄은 녹내장의 조기 진단이 증가하는 데 발맞춰 전공의 및 개원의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주제를 선정했다면서 앞으로도 김안과병원은 안과계와 함께 호흡하며 안과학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